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사도행전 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. 베드로가 가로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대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가니라. 베드로는 어떠한 치유의 능력도 자신에게 있다고 주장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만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다고 선포하였습니다. 그리고 애니아를 위해 기도했고 그녀는 즉각적인 치료를 받았습니다. 또한 애니아를 신체적으로 회복시킨 기적은 영적으로 치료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그리하여 그 지역에 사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길이 예비되었습니다. 혹시 지금 우리가 영적으로, 육적으로 병이 들었다고 낙담하지 마십시오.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회복만 되면 그 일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가는 기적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나의 변화가 다른 사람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직 예수님의 능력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